안녕하세요. 미니곰 채널의 미니곰입니다. 오늘은 시계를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고! 오늘의 준비물은 시계판, 무브, 시계바늘, 그리고 클레이, 점토, 볼클레이, 그리고 숫자, 나뭇잎 틀, 점토 도구, 가위가 필요합니다. 초록색 볼클레이를 먼저 여기 판에다가 붙여주세요. 연두색과 초록색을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반에 채운 위에다가 연두색과 초록색을 섞은 거를 또 문질러 줍니다. 이제 여기 나머지 부분은 연두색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숲속을 꾸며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나무 먼저 만들어 볼게요. 갈색을 이용해서 둥글게 해준 다음에 손바닥으로 약간 밀어서 손으로 밀어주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얇게 길게 여러 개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여러 가닥을 만들었으면 이걸 이제 같이 뭉쳐주세요. 이거를 그리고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를 같이 엉겨 붙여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나무가 완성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서 길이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나무를 먼저 붙인 다음에 숫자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나뭇잎을 만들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틀을 이용해서 나뭇잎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눌러서 찍어주세요. 그리고 뺀 다음에 나뭇잎을 가위로 모양대로 오려줍니다. 오, 모양을 좀 잡아주면서 나무에 나뭇잎을 붙여주세요. 자, 다른 색으로도 나뭇잎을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나뭇잎을 모양 내서 붙여줍니다. 짠! 이런 식으로 나뭇잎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짠! 나뭇잎도 했으면 이제 줄기도 해주세요. 그 다음에 큰 나뭇잎을 만들어 볼게요. 큰 나뭇잎을 이렇게 펼쳐서 나뭇잎을 찍어줍니다. 짠! 그러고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된 나뭇잎을 또 조금 늘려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그럼 다른 나뭇잎도 똑같이 이렇게 펼쳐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떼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위를 이용해서 모양대로 오려줍니다. 그래서 얘도 똑같이 모양을 잡아주세요. 잡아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꾸며주세요. 그럼 다 꾸미고 올게요. 이렇게 나뭇잎을 다 꾸몄으면 이제 꽃을 만들어 볼게요. 꽃을 만들어 볼게요. 동그랗게 해주시고 이렇게 꽃잎을 만들어 주세요.
꽃잎을 만든 걸 다 합쳐줍니다. 그리고 흰색을 이용해서 흰색을 동그랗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눌러서 가운데다 붙여줍니다. 그러면 꽃 하나가 완성되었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짠! 이런 식으로 꽃을 만들어서 완성하고 올게요. 짠! 이렇게 꽃까지 완성을 했으면 이제 무브를 시계 뒷면에 여기 뒤에 꽂아줄 거예요. 이렇게 꽂아서 이거를 놓고 얘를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무브까지 붙였으면 이제 시계바늘을 짠! 이렇게까지 해주면 완성! 짠! 봄동산 시계를 만들어 보았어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시계를 꾸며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